삼부에 귀의하오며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백중을 맞이하여 부산 동명불원에서는 백중기도 선지식 초청 법회를 봉행합니다. 백중은 우란분절이라 하며 부처님의 제자 목련존자가 지옥에 떨어진 어머니를 부처님의 가르침과 스님들의 법력으로 구제한 데서 유래한 날입니다. 이 뜻깊은 날을 맞이하여 선망부모와 조상영가 그리고 나와 인연 깊은 모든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동명불원에서는 백중기도 사십구 일 동안 매 제일마다 깊은 수행과 가르침을 전하실 귀한 선지식 스님들을 초청하여 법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백중초제에는 원통 큰스님, 팔월 이일 백중이제에는 송광사 천잠 주지이신 법웅 큰스님, 팔월 구일 백중삼제에는 안국선원 선원장이신 수불 큰스님, 팔월 십육일 백중사제에는 생명나눔실천본부 이사장이신 일면 큰스님, 팔월 이십삼일 백중오제에는 단양 방곡사 회주이신 묘허 큰스님, 팔월 삼십일 백중육제에는 삼보사 주지이신 동훈 큰스님 등 모두 여섯 분의 큰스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구월 육일 토요일 원장 스님의 법문을 끝으로 백중기도를 회향하게 됩니다. 이 법회는 현생의 고통을 극복하고 인연 있는 모든 영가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우리 불자님들의 많은 동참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동명불원 신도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